오늘은 여름 휴가를 갑니다. 어디로 가냐면 세부로 갑니다. 누구랑 가냐면 제 세무사 동기 형님이랑 갑니다. 형님이랑 사 년 전에 라오스를 같이 갔다 왔거든요. 둘 다 물놀이도 좋아하고 해서 정말 재밌게 놀다 왔었어요. 그래서 코로나도 딱 끝났고 같이 어디를 가볼까 하다가 역시나 물놀이를 하러 가자 라고 해서 세부랑 어, 보홀이랑 가려고 해요. 그래서 한 오 일 정도 신나게 스트레스를 풀고 물놀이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집에서 한 사오십 분 정도 걸리고요. 김해공항까지 가는데 아홉 시 반 비행기입니다. 그래서 형님이랑 일곱 시 반까지 보자고 했는데 저녁을 같이 먹을 건지 물어보니까 와이프랑 먹고 온답니다. 공항 갈 때마다 한번 가보고 싶은 식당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거기 가서 저녁을 먹고 그리고 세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고 싶었던 밥집이 문을 닫았습니다. 여기 공항 주위에는 좀 일찍 문을 닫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가던 곳이 있는데 여기가 또 엄청 맛있습니다. 그래서 공항에 올 때마다 여기를 한 번씩 들렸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원래 먹었던 거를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고추기름 보이십니까? 여기는 고추기름이랑 그리고 선지, 선지가 들어가 있어요. 음, 음. 맛있다. 여기 해장국 맛은 무슨 맛이냐 하면 참깨라면 맛이 납니다. 고추기름이라고 하죠. 고추기름 맛인지 모르겠지만 참깨라면 맛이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한 오 일 정도는 해외 음식 먹어야 되니까 또 한국에서 먹는 마지막 음식이니까 싹싹 다 먹고 가겠습니다. 저녁 잘 먹었고 제가 공항 올 때마다 주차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주차를 하고 빨리 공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용하는 한국 주차장입니다. 공항이랑 그렇게 멀지 않고 어, 공항 주차장에 대면 좀 멀기도 하고 어차피 여기서 사장님이 픽업을 해주기 때문에 여기가 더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사장님, 저기 주차장에 그냥 대면 얼마예요?
예. 만 원, 만 오천 원.
여기는요?
여기는 팔천 원, 구천 원 빼 안 되잖아요.
여기가 훨씬 싸네요.
많이 싸지?
아, 그리고 오래 할수록 싸겠다. 만 원 이상 싸겠다. 뭐 무튼 사장님 왈 공항 주차장 되는 것보다는 뭐 절반 이상 싸다. 또 길게 갈수록 더 싸다. 그리고 제가 오늘 탈 비행기는 제주에어예요. 제주에어. 형님은 벌써 와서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까 어, 형님이랑 접선해서 수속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진 맞다. <laughs> 나 뭐지? 지금 뭐 걸렸지? 아, 나 진짜 뭐지? 걸릴 게 없는데? 고프로 배터리 걸렸습니다. 아주 아주 잘 잡네. 아니, 가자마자 카메라 배터리 빼주세요. 바로 알더라. 와, 시겁했네. 생각을 못했다. 그걸 배터리라고. 여차저차 잘 들어왔습니다. 사실 <laughs> 자, 왜 웃지 마세요. 사실 여행 계획을 제가 한 개도 짜지 않았습니다. 모두 다 형님 짜서 사실 내일 뭘 하는지를 모릅니다. 방금 제가 물어보니까 형님한테 직접 얘기해달라는데 부끄러워서 말을 안, 말을 안 해주고 제가 직접 물어봤는데 우선 비행기를 타고 새벽 한 시에 도착을 합니다. 새벽 한 시에 도착을 하고 숙소에 가서 한 세 시간 자고 새벽 다섯 시에 출발을 해서 세 시간을 버스를 타고 가야 된답니다. canyoning 투어를 한다고 하는데 맞죠? 음. 일단 뭐 canyoning 투어가 뭐냐니 물어보니까 이것저것 있는데 폭포 가서 뭐 다이빙도 하고 한다고 하니까 형님이 잘 짰을 테니까 믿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출발합니다. 갑시다.
비행기 티켓 날짜 감사합니다.
아, 맞네. 어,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아, 밤 비행기 타고 오니까 너무 힘드네요. 지금 시간이 한 시 반 정도 됐는데 입국 수속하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는 사람이 없어서 빨리 나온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그 세부 같은 경우에는 입국할 때 코로나 이 차까지 맞은 사람이면 영문 접종 증명서만 뽑으면 되고요. 그리고 코로나 백신을 맞지 않은 경우에는 이십사 시간 내에 피씨알 검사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차까지 맞아가지고 뭐 손쉽게 왔고, 형님 같은 경우에는 독하지요. 코로나 백신을 안 맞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병원에 가가지고 피씨알 검사를 하고 그리고 입국을 했습니다. 입국 절차가 아직까지는 세부는 있네요. 그리고 이제 호텔로 가야 되는데 택시를 타고 가야 됩니다. 오자마자 입구 앞에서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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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데 그랩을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오, 오.
Number, email address, address in Korea, birth.
아, okay, no, thank you.
상, 상교?
Uh, who's this? Eh? Yes, him, sir. Okay. Age, gender, then signature. Okay. Any number.
저쪽에 있나? 요건가 보다. 그랩 타고 숙소로 왔습니다. 숙소는 형님이 잡았는데 가성비 좋은 곳을 잡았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이것저것 많아요. 워터파크도 있고 또 뭐 있다 했지 아까 전에. 아, 게임하는 것도 있고 뭐 많아 어쨌든 간에. 뭐 무튼 숙소는 아주 잘 잡은 것 같고 내일 아침 새벽 다섯 시에 출발을 해야 되니까 오늘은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